아, 여기는 타나시티입니다. 타나시티. 아, 여기도 조경은 참 이쁘게 잘 돼 있네요. 어? 뭐야, 여기는 한국 사람들도 많고 아주 좀 붐비네요. 조용하질 않아. 그런데 제가 여기 플레이하러 온 건 아니고 연습하러 온 겁니다. 연습. 연습장에. 연습장으로 다시 가야죠. 안녕하십니까, 완모션입니다. 아, 오늘 어디 나와 있냐고요? <laughs> 연습장에 나왔습니다. 아이언샷이 어떻게 된 게 핀대 비슷하게 가는 것도 없어요. 작은 그린에 가면 뭐 열 발짝은 기본. 아, 붙여먹기 급급한 그런 골프라니까, 야, 이거 연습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아, 연습장에 잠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은 타나시티에 있는 연습장입니다. 헬로우 재키가 있는 곳. 샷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.
비행기 똥구멍을 볼 수 있는 thana city. 구름 사이에 빛을 뚫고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? 완전히 뭐 에어쇼를 합니다. 에어쇼. 어? 태국은 좋게 봐서 그런가? 왜 다들 이렇게 멋있어 보여? 아, 오늘 하루 연습 일정 마쳤습니다. 아, 아이언이 핀대하고는 <laughs> 점점 멀어져요. 그래서 아, 이거 왜 그러나. 너무 아웃인으로 쳤어요. 궤도를 보니까. 내일 실전에서 점검하면 답이 나오겠죠? 잘했는지 안 했는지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